자, 오늘 이야기는 오늘 밤 금성과 목성이 만난다, 이런 주제를 해봤고요. 자, 먼저 금성과 목성 각각이 어떤 천체인지 알아봐야 되겠죠. 금성, 목성인가? 아, 목성이네요. 목성을 잡았네요. 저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순간에 지금 목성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목성 줄무늬 확인되시죠? 줄무늬. 자, 여러분 지금 보시게 되면은 목성이 줄무늬가 아주 잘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모습은 대략적으로 목성을, 아, 너무 밝아요. 아, 지금 밝게 보이는 하는 이유는 아마 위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인데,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위쪽에 목성 주변에 뭔가 점 두 개가 위쪽에 보이죠? 바로 목성의 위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갈릴레이 위성들이고요. 자, 이렇게 노출도에 따라 가지고 목성의 줄무늬도 보였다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목성을 대략적으로 한 삼백 배 정도 줌한 모습이에요. 줄무늬도 잘 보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그래 그러면은 이 두 개가 갑자기 왜 만났냐? 어? 평소에는 멀리 떨어져 있는 천체들을 왜 만났냐 궁금하시죠? 저 행성 근접 현상이 뭐냐? 결국은 그냥 가까이 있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밤하늘에서 이제 맨눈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어, 이 확대해서 봤더니 어, 이 두 행성들이 가까이에 있더라. 이거를 우리가 행성, 행성 근접 현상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행성 근접 현상이 왜 이러냐 하면은 바로 행성들이 이렇게 태양 주변을 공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파란색으로 보이는 게 지구인데, 어, 수, 금, 지, 화 네 개의 행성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네 개의 행성이 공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근데 행성들의 어, 태양에서의 거리에 따라 가지고 어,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즉 주기가 다르죠. 공전 주기가 다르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두 행성을 한번 나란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금성하고 화성 두 개를 볼까요? 노란색과 주황색을 보게 되면은 한 번 만난 이후에, 자, 지금 짠 만나죠? 이제 금성이 더 빨리 돌기 때문에 이렇게 돌게 되면은 점점 추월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만나게 되는 그런 현상인데요. 그래서 이게 행성들마다 모였다가 멀어졌다, 모여졌다, 멀어졌다를 반복하게 돼요. 그래서 이 가까워질 때 우리가 관측을 하게 되면은 밤하늘에서도 딱 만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주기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토성하고 목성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이십 년에 한 번씩 가까워졌다 멀어졌다를 반복하고 있고요. 그거보다 이제 태양을 가까이 도는 천체들끼리는 조금 더 가까운 시기에 만났다 떨어졌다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가까워진다고 항상 가까워지게 보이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이건 이제 옆에서 본 모습인데, 예를 들어서 여기 보이는 파란색이 지구라고 한다면, 자, 만약에 모든 행성이 어, 태양을 같은 평면상에서 돈다라고 한다 그러면 두 행성이 나란히 있을 때 당연히 두 개가 밤하늘에서 나란히 보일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어떤 한 행성은 태양을 좀 이렇게 비스듬하게 공전을 하는 거죠. 그럼 두 행성이 나, 나란히 있다고 하더라도 지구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보이는 각도만큼 떨어져 있게 보이게 됩니다. 붙어 있지 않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두 행성은 나란히 있는데 지구가 좀 이상하게 도네? 그럼 지구에서 봤을 때 두 행성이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모든 행성이, 모든 행성이 만약에 같은 평면상에 있지 않고 조금씩 어긋나 있다라고 한다면은 아무리 이제 두 이렇게 공전 궤도상에서 만나게 된다고 하더라도 두 행성이 나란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다행히도 신기하게도, 자, 요걸 한번 볼까요? 자, 어, 실제 화면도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고도가 많이 낮아져서 화면이 조금 흔들리고 있긴 하지만 아까 목성처럼 완전한 동그란 모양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달을 먹은 듯한 그런 위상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금성 모습까지 보고 있는데, 어, 왜 금성이 우리한테 훨씬 가까이 있는데 목성보다 작게 보여요? 궁금하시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성이 워낙에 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서 훨씬 멀리 떨어져 있지만 줄무늬 이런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한 거고요. 금성도 지금은 아까 이렇게 제가 피피티 한번 아, 볼까요? 컴 들어가면 지금 보면은 목성이, 아, 금성이 우리에게서 좀 이제 공전 궤도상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작게 보이는데 좀 커지죠. 커지는 대신 볼 수 있는 부분은 작아지지만 이때 보시게 되면은 조금 더 선, 뚜렷한 이러한 상을 보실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삼월 중순부터는 우리가 목성을 더 이상 관측하기는 조금 어려운 시기가 되겠고요. 올해 한 팔월, 구월 정도 되면은 다시 동쪽 하늘에서 목성이 떠오를 거예요. 그때를 기약해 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올해, 올 봄에 거의 마지막으로 보는 목성의 모습이기 때문에 목성 다 같이 한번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천문대에 오시면은 지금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이 정도로 보이는데 어, 천문대에 직접 와서 보시면은 훨씬 더 선명하게 맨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천문대에 놀러 오셔가지고 나중에 목성 한번 관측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이번 시즌 끝났기 때문에 올 가을에 천문대에 놀러 오셔가지고 다 같이 이 행성들을 즐겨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올해 구월 정도? 아니, 구월 말 정도 되면은 다시 목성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